여러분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자고 일어났을 때 이렇게 문을 열면, 예, 여기 밭이 보여.
너무 힐링된다.
언니야, 언니 여기가 대박이야. 여기 대박이라니까.
여러분, 이 계곡 소리가 들립니까?
그러니까 언니
돌배 주스 한번 마셔보세요.
죽여줘요.
아주 그냥
예. 요, 요 북한 에미나의 사장님의 손맛이 죽여줍니다.
아주 쌀빵이 기똥차게 맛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저희는 송어회를 잘 대접받고 또 우리 탈북민 분이 오늘 밥 사주신 분께서 직접 운영하고 계시는 윤두령 쌀 베이커리 인형 카페로 왔습니다. 예. 네, 따뜻한 조명이 반겨주네요. 와. 우와!
돌배.
거기서 한 잔 좀 보실래?
먼저 와서 한껏 들떠 있는 언니들이에요. 이야, 인형을 그죠?
야, 진짜
이야.
이 인형옷을
다양하다.
예.
제가 월드토이 회사에서 관리자로 거의 칠 년 남아 있었거든.
응, 응, 음,
중, 중국에 계실 때.
중국에서부터 있으면서 여기 하다가 한국에 오면서도 저, 이거 저희
어머,
음.
손에서 거의 다 패턴부터
어머, 예쁘다. 완, 완전 귀엽네.
자, 커피부터 주문 먼저 하자고요.
어머나.
커피.
언니는
언니, 현주 언니 뭐 시켰어요?
나도 돌, 돌배차.
덜배차?
안 먹어보는 거
향지는?
나도 돌배차.
먹어봐야지.
그래요? 나도 덜배차.
나도 먹어봐.
아, 커피를 한번 먹어라.
응.
아니, 이 저녁 시간에 먹으면 잠이 안
이거는 겨우살이.
이게, 이게 겨우살이.
에?
겨우살이.
겨우살이.
겨우 살아요?
살에.
근데 카페가 이렇게 예뻐도 돼요?
벌레가 아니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어머나,
어, 우리 그런 벌레는
이게 암에 좋다는 거야.
세상에.
어, 겨우살이 벌레가 있잖아. 겨우 살아서 좋아.
하루살이.
아!
아니 커피 오늘 많이
여기 커피는 맛, 맛이 다를 것 같아.
커피 맛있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커피 맛있어.
예.
차는 뭐
응.
먹어보면.
돌배차나 아니면 오미자차나 그다음에
예.
자, 이제
청귤 뭐
헉!
밖에 이제 구경시켜 드릴게.
이거나
어머나, 이거 뭐 텃밭이야 뭐야?
오, 어, 야, 여기다 무, 발 담그고 시원하겠다.
어, 텃밭 겸 이렇게
어,
물 한번
했네.
어.
만져봐요. 물 엄청 차가워요.
아, 그래요? 언니 오세요 빨리.
와, 야, 여름에 찍히겠다. 여기다가 발 담고, 오! 야, 이, 뭐,
여기
우와!
물고기 있어?
뭐 있다 달, 달
청산이들이?
아니 다실개.
달팽이 뭐지? 뭐 이게 뭐지? 다슬기.
응.
아, 어, 어, 물고기 있다.
돌아다니잖아요. 여기 보면은.
<laughs> 청산이, 청산이 있다.
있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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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응.
어, 맞네, 맞네.
잘 안 보여서 그런지 있다.
<laughs> 어,
우와, 와, 나 물고기만 보면 맹산 생각나.
그래서 여기 이제 발 담그고 있으면은 얘네들이
응,
예.
배고프면은 와서 이렇게 각질 뜯어 먹고 그래요.
예. 발 뜯어. <laughs>
여기 이제
어, 아니 근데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저긴 집이에요, 저쪽은?
예.
어, 집, 카페, 회사 다 붙어있네.
예.
비 오는 날에 그
여기 이제 우리 만드는
우와.
그러다가 진짜 나 그거 좋았어 갑자기.
상품들.
아, 그래요?
와.
우와!
알록달록. 어우, 어떻게 정리를 이렇게 이렇게 잘 해놓을 수가 있어요?
이야, 예쁘다.
<laughs>
정말 장가 잘 가셨네요, 사장님.
우리 민속놀이.
언니, 이, 이거, 이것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딱지.
어.
아, 민속놀이.
어머, 이쁘다.
어, 어, 야, 야, 야.
우와!
이, 이, 이게 뭐 돌리는 건지.
이게 뭐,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거?
팽인가?
돌, 아, 이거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접시.
어? 아, 아, 아,
접시.
아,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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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여기 썼잖아.
접시 돌리는 거?
아, 여기 썼어.
아, 여기 썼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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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옛날에 옛날에 쟁반
요거 요거.
나 팽,
돌리기.
요거 요거.
팽인 줄 알았어.
우와!
어, 쟁반 돌리기.
우리 지금 이게 뭐지 뭐지 그랬어.
저거는 팽이, 저거는. 저게 팽이에요.
요거 팽이.
어, 언니, 이, 이런 놀이가 있었어요?
요게 공기놀이.
어.
생겼네요.
아, 이 공형도 다 천 이렇게 재질로 만들었네.
예.
아우, 어떡하면 좋아.
야, 우리 사장님 부자시네.
개구리도 너무 이렇게 이쁘게 잘 해놨어. 아우, 아무튼 참. 와, 이거 애들도 너무 좋아하겠는데. 어머나, 파도 있네.
상추도 좀 뜯어가셔도 돼요.
우와, 대박이다.
근데 상추 뜯을 줄 아시나?
그럼요? <laughs> 야, 이거 보는 것만 해도 힐링된다. 야, 이 강원도의 아름다운 공기를 먹고 자란 상추라. 이 감자는 캘 때 되지 않았어요?
아니야, 아직도 놔둬야 돼.
어, 아유, 우리 사장님 살뜰하시네. 상추까지 다 뜯어 챙겨주시느라고.
상추가 많이 완전 배추 살기 많이 컸잖아, 지금.
언니 이거 봤어요? 이거 수도 여기 이거 너무 정겹다. 여기 이거 수도 이거 너무 정겨워. 이 북한에 잘 사는 집은 좀 이렇게 하잖아요. 그치?
우리는 아파트 살아서 몰라.
아, 그래요? 어, 어.
이런 거.
와, 거긴 또 찜질방이 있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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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마마마. 와, 이거 완전 북한 아니야? <laughs>
야, 우리 여기 있다. 어우, 좋다.
와.
이거 장독, 이거 불 때 가지고.
와, 이거 아궁 불 떼는 거예요?
야, 우리 한번 진짜 한번 우리 놀러 와야 되겠다.
어. 여기 나무가 있네.
근데 저는 다 차게 봐요, 카페 사고.
어머.
하면은 이거 상추 얼마나 많아요.
아니, 난 나무 냄새가 너무 좋다.
어머, 우리 현주 언니 푹 빠졌어.
이게 막 이거 황토예요, 이거는. 황토
와, 안 갈래. 집에 안 갈래.
언니 여기 살아 그냥.
<laughs> 오, 이거, 이거 하나 방이잖아.
<laughs>
우리 남편 데리고 와가지고 셋째 하나 만들까?
좋지, 좋지, 언니.
<laughs> 은정아, 너도 와서 연거푸 셋째를 낳는 게 어떠니?
야,
너네 공장 문 안 닫았잖아. 우린 다 닫았어.
안 닫았어요, 언니. 우리 다시.
<laughs> 셋째 한번 <laughs> 본격적으로 해봐라. <laughs> 오, 너무 힐링된다.
<laughs> 봐봐요. 여러분 봐봐요. 여기서 이렇게 자고 일어났을 때 이렇게 문을 열면, 예, 여기 밭이 보여. 언니야, 언니 여기가 대박이야. 여기 대박이라니까.
어. <laughs> 봐봐.
<laughs> 야.
야, 그래서 여기는 한옥스럽게 딱 이런 거 했어.
어, 어머, 이거 너무 이쁘다.
한옥으로.
어떡하면 좋아.
어, 단지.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막 뭐지, 나무로, 아니 저기 유리로 돼 있으면 여기 막 더우면 그리고 공기가 빠져나가야 되잖아.
네. 응. 그치.
요걸로 된 거야.
와. 언니 이게 천장도 진짜 이거 대박이다.
이거 히노키 나무인지 뭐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런 것 같아요.
편백나무인가? 어. 나무 냄새가 너무 좋다.
여기 사이즈도 딱 좋고 진짜 사랑하기 좋은 방이네.
완전, 응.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알아요? <laughs> 한복 입고 언니 다 이제 그 이제 서방님 기다리는.
어. 완전 쪽들이 하고, 여보, 오늘은 어디 기생집 안 들리지요?
<laughs>
<laughs>
아, 근데 너무 좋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 세상에.
야, 향기 죽인.
여기 주무시고 가라고 지금, 지금 뭐 불 떼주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궁에 불 떼고 계세요?
아, 여기, 여기 저거 주무시고 가라고.
어머나.
아이, 자고 가라고 오늘까지.
야.
응?
아, 어머마, 진짜 아궁에 불 뗀다.
아이, 저 두 분.
야, 좋네.
아니요, 두 분 오기 힘든데.
내일 일정이 있어가지고 내일 일정이 있어서.
아, 진짜. 어째 가마에 밥이 없는가?
아, 있지, 있지.
<laughs> 어? 이거 뭐야?
공국.
곰국은 이렇게 구워놨어요? 우와, 대박. 이거 소리 얼마나 정겹나 봐, 언니. 들어봐요. 언니, 가, 북한의 강원도도 이렇게 아름다워요?
아니, 왜냐하면은,
아야, 곳간에서
그렇지.
아니.
임신한댔어.
야, 언니! 언니 하기요! 야, 내 정말 존경스럽어.
난 딸할게.
야, 진짜.
난 이 집에 딸하고 싶어.
진짜 나 저 언니 너무 존경스러워, 언니. 아니, 아까 장로님이 얘기해 주셨잖아요.
어, 어, 어.
중국에서 딸 데리고 어렵게 오셔갖고 이 땅에 와서 이렇게, 여러분, 야, 우리, 우리 현전이 탈북민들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있는 거 봤습니까?
나는 나는 이분 딸하고 싶어요.
아, 나 동생 하고 싶어.
<laughs>
<laughs> 음료가 나왔다네요. 야, 나는 정말 오늘 이렇게 행복해도 돼요? 돈도 벌었지, 어? 이 영상도 찍었지. 아이고, 이쁘다. 야.
얘가요.
음.
얼른 와요.
아, 나왔어요?
향긋하단다.
돌배가 향긋해요?
저 저게 한 분, 한 분.
어, 네네.
언니, 야, 진짜 돌배 맛이 어때?
빵을 제가 빵을 요거 좀 다 챙겨드릴게요.
어머나.
어.
오셨으니까 오늘 예, 근데 오늘 일부러 내가 빵을 준비했거든.
이게 쌀빵이에요?
이 앞에서 앞에 이게 이게 세 시부터 공연 보러 가려고.
어. 음.
근데 여기 이 가게 오픈한 지 그러면 이 같이 얘 유튜브에 출연해가지고 어 요거 있잖아 마스크
어머나, 어머. 어.
최근에 그 다음에 많이
어우, 예쁘다.
홍보해줄까?
써먹었거든.
북한 애미나이가 이 한국에 와서 열심히 살아갖고 이룩한 재산이에요.
너무 대단한.
진짜 존경스럽잖아, 언니.
또 말고.
아니, 나는 진짜 일반 사람인 것도 아니고 우리 사람들이 얼마나 피 터지게 살아서 이렇게 이렇게 했겠어, 이게. 야, 여러분.
우리 탈북 여성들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야, 근데 저 살.
우리는 다 요단가나들입니다. <laughs>
<laughs> 언니, 오늘 우리 같은 탈북민 여성들 우리 만나니까 기분이 어때요?
저는 솔직히 며칠 전부터 이게 그 기념관 직원분이 오셨을 때 너무 좋아서 어머 어떡해 난 너무
응. 어.
어머.
좋아서 진짜 좋았어요.
어, 어, 어.
너무 기다리고 그래서 너무 그 직원분한테 고맙다. 그러니까 일부러 사장님 제가 일부러 가지러 왔어요 하는 거예요.
음.
어.
이 공연 보러 오셨다가 저희가 진짜 대접도 너무 많이
음.
여기
받고.
아니 빵도 맛을 좀 보여드려야지.
진짜 여기 홍보를 할
백 퍼센트 쌀이에요.
그래서
똥을 찾아라. 난 오늘 어디 뭐.
빵 싸주시는 거예요? 아유, 감사해요, 언니. 집이 너무 예쁘고 깨끗하고. 언니 저 반성했어요.
여기가 분위기가.
현주 언니, 언니야.
야, 잠깐만.
어.
여러분, 이 계곡 소리가 들립니까?
그러니까 언니, 언니, 언니 너무 우아해 보인다 지금.
<laughs> 어, 듣기만 해도 시원해. 이 공기. 어? 어, 그러니? <laughs>
<laughs> 와, 향진 언니, 향진 언니 거기서 있지 말고 일로 와. 야, 이 서울에서 보기 힘든 물소리. 아우, 빨리 빨리 와.
아니 서울 촌놈들이
그만 흥분하고. 야, 내 시집이 현주 언니 어제 나를 강원도 사람 소개시켜.
가만히 있어봐. 언니 지금 언니 근데 그 모양이 너무 이쁘다.
야, 내 보, 얘 나보 뭐라지?
그치?
왜 나를 강원도 사람 소개 안 시키고 서울, 서울 사람 소개시켰냐고. <laughs> 이 분위기 죽인다. 이 물소리 들립니까?
그렇지 언니. 보니까 어떡하면 좋아.
야, 수태 좋습니다. <laughs> 캠핑장이 있다고 하니까 캠핑장 이름 뭐야?
어. 캠핑장 몰라.
아 그냥 여기 캠핑장 개방산 캠핑장이
개방산?
어.
개방.
개방산. 오, 길어 보인다.
그럼 언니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니야.
어.
분위기 있어 보니까 내가 오늘 갑자기 이 사진을 잘 찍어가지고 내가 되게 길어 보이게 나오네. 너나 짤막하게 찍었단 말이야.
어, 어 그래? 아니야, 언니는 비율이 좋기 때문에 짧아, 짧아도 괜찮아.
이게 핀다.
언니, 자 한번 이,
응.
야, 정말.
이쁘게 포즈 한번 커피 마시면서 포즈 한번
자, 잡아보소. 어, 유연주 너무 곱다. <laughs> 미치겠다 언니. <laughs> 근데 오늘따라 그 앞머리가 왜 사차원까지.
내 오늘 잘랐단 말이야. 셀프로. <laughs> 야, 머리 모조리 갔네. 내 오늘 너무 잘랐다. <laughs> 머리 어째 이렇게 만들? 내 너무 잘랐다 이거.
그래요?
내 잘랐다. 그래?
언니 나 오늘 언니 나 오늘 너무 말 못하게 행복해.
나도 앞머리 좀 잘라줘. 머리숱
여러분 여기 어, 나는 진짜 어떡하면 좋아.
이제 만들어가지고.
아니 아니.
흥분했어.
이게 여기 여기 평창 무슨 게 어?
평창 운두령 쌀방앗간.
빵아깐 빵아깐.
어, 쌀빵앗간 휴게 음식점.
어, 방앗간이 아니고
음.
방앗간이 아니라 빵 아간이야. 근데 쌀빵.
언니 커피는 야 맛도 다르다 야.
쌀빵.
여기 오니까 어째?
내 빨대 좀 꽂아보자.
죽여줘 언니. 정말 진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진해 맛있어 지금.
와. 아니 아니 맛있다. 커피가 맛있네.
쨍 하고 향 무슨 향이 뒤끝에 딱 남아있지.
아, 엄마 언니 나 갑자기 십 대로 돌아갔어. 돌배 따먹다가 따먹다 떨어지면 죽는다는 얘기 있거든 북한에서.
어.
그래서 그 밑에 떨어진 걸 주워 먹어요. 근데 떨어진 게 또 기가 막히게 잘 익어서 달아.
음.
그 생각 딱 나네.
음. 어 그래.
커피가 맛있어.
와, 우리 향진 언니 내 좋아하는 향진 씨 일로 어.
앉으나 서나 은정이 생각.
향진이 생각.
아니야, 운동화.
<laughs> 운동아.
앉으나 서나 은덩이 생각.
<laughs>
야, 운덩이가 갑자기 엉덩이 같아. <laughs>
음.
떠르는 그 생모습.
언니 어떻게 어떻게?
일단 다 싸서 했어요.
와, 아니
야, 아유 세상.
같이 나눠서 드시면 돼요.
여러분, 여러분,
응.
예, 우리 언니가 또,
우리 아까 송어회도 얻어 먹었는데 그것도 지금 가분한데 쌀빵 이렇게 직접 하나하나
여기, 응. 여기도 보여요. <laughs> 여기
예,
손수 만들어서
여기.
음,
싸주셨어요.
응.
와.
야, 이 전화번호도 다 있네.
거기다가 이제 돌배 주스까지.
예.
여기 오면 돌배 주스 한번 마셔보세요.
어, 죽여줘요.
아주 그냥
예. 요, 요 북한 에미날 사장님의 손맛이 죽여줍니다.
아니 근데 쌀빵이 기똥차게 맛있습니다.
<laughs>
너무
여러분, 이참에 운정이 자존심 한번 세워주시라요. 조회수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스테 맞습니다. <laughs>
걔나만 먹어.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 여기 오면은 일단 힐링이 되고 이루 말할 수 없이 행복해요. 내가 지금 여기 와서 처음 느끼는 이 기분은 뭐냐? 내가 탈북한 실감이 이렇게 날 수가 없구나. 예.
여러분, 보통 커피는 컵 샵에 가게 되면 커피만 마시잖아요. 여기는 인테리어도 잘 돼가지고 분위기도 마시고 정치도 마시고 물소리까지 듣고 나오나 들어오니까 죽입니다.
어, 언니 또 한마디 해야지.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여러분 은정이가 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제 은정이 자막 딸 때 고생 좀 할 거예요. 여러분들 알아서 듣고 보세요.
<laughs> 야, 어째 여기 오니까 이제 또 노래 한 곡이 땡긴다.
아니 우리 모두 흥분, 흥분돼가지고
언니, 야, 정말.
막걸리.
<laughs> 야, 이 고향의 봄이 생각나는 건 어떡하지, 언니?
부르라 부르라
<laughs> 야, 이게 물소리.
아, 내 고향.
영옥이가 불렀던 거, 그치?
따라리리리리리리리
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
늘 한 줄기 목숨보다
<laughs> 아, 우리 은주 언니. 귀중한 줄 나는 나는 알았네. 언니, 요거 딱 바꾸면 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소중한 줄 우리 몰랐지. 저 북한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노래를 했잖아. 요거 바꿔서 불러야 돼. 대한민국 소중인 줄 나는 나는 뭘 알았네.
알았네.
<laughs> 아, 잠, 어, 열렸다. 됐어. 아우, 고마워요. 예.
아유 저도 고맙죠.
안녕히 계세요. 야, 또 빵까지 이렇게.
누가 또 맛있는 거.
어, 여러분 빵도 받았어. 어우, 정말. 언니 건강하세요.
함께 오시면 나중에.
예, 예, 예.